자, 김광현 선수와 양준혁 선수는 참 대단한 인연입니다.
<laughs> 데뷔전 경기에서 김광현 선수가 첫 홈런을 허용한 선수가 또 양준혁 선수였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양준혁 선수 은퇴 경기에 또 김광현 선수가 선발로 나온다는 인연.
<laughs> 김광현 선수는 선발로 올라서서 양준혁 선배를 삼진 3개로 잡아내겠다 그런 선포를 했는데
네, 또 양준혁 선수는 고맙다 그랬죠. <laughs>
<laughs> 자, 과연 오늘 어떤 승부를 보여줄 것인지. 초구 맞는 양준혁, 마운드는 김광현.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아내는 김광현, 정면 승부 들어갑니다.
아, 네. <laughs> 아, 초구 굉장히 힘 있는 공이 들어왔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 바깥쪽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고 마는 양준혁 선수입니다.
네. <laughs> 아마 노림수를 갖고 나왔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초구 승부를 하지 않겠냐 보여지는데요.
첫 번째 타석은 3진, 두 번째 타석 초구, 역시 초구 노렸네요.
그렇죠. 네.
예.
신체적인 어떤 조건을 봤을 때 팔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게 기성복이 맞는 게 없어요.
예, 예. <laughs> 예.
다른 데는 다 맞는데 팔 길이가 안 맞아요.
번호 10번은 오늘로써 이제 영구 결번됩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4구 맞습니다. 바깥쪽 벗어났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아, 151이 나오네요.
<laughs> 그것이 선배에 대한 도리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헛스윙!
아, 네.
결국 삼진으로 물러나는 양준혁 선수입니다. 양준혁 선수입니다.
자, 진짜 마지막 타석이네요.
예.
송은범 선수가 <laughs> 정중하게 인사를 하는데, 자, 이건 승패를 떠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자, 팬들이 이렇게 열망하면 안타 하나 쳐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초구는 낮은 볼입니다.
<laughs> 네.
원볼 노 스트라이크. 바깥쪽 벗어나는 볼입니다. 투볼 노 스트라이크. 자, 일단 투볼 노 스트라이크까지 왔습니다. 양준혁 선수의 생애 과연 마지막 타석이 될 것인지, 과연 생애 마지막 타석이라면 과연 어떻게 양준혁 선수가 장식을 할 것인지. 투볼 노 스트라이크 3구 맞습니다. 제 3구 2루 잡아서 2루 잡아서 1루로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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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되는 양준혁.
네, 그래도 마지막까지 1루까지 최선의 베이스 러닝을 하고 끝내네요.
결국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안타를 친 것보다 저 1루까지 열심히 뛰어가는 저 모습을 마지막 한 번 더 볼 수 있었다는 것이 의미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네.
정말 1루까지 열심히 뛰어가는 모습, 저 모습이 바로 양준혁의 모습이죠. 아,
네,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저 10번은 볼 수 없게 됐죠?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양준혁 선수의 푸른색 등번호 10번은 영구 결번으로 선포가 됩니다. 외야 쪽에 양준혁 선수의 대형 유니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선수 생활도 화려하게 했습니다만은 진짜 은퇴식도 감동적이고 화려하게 거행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양준혁의 근래 그야말로 걸맞는 화려한 은퇴식이 오늘 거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 행복한 선수와 행복한 팬들의 이 불빛이 전부 지금 비가 오는데도 자리를 지켜주는 고마운 이제 팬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행복한 선수와 행복한 팬들의 참 작별이 참 아름답네요.
그렇습니다. 예.
감동적이고.
그렇습니다. 마지막 영웅이 가는 길 팬들도 화려한 답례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진갑용 선수인가요?
아, 진갑용 선수죠?
아,
박한이 선수.
박한이 선수군요. 예.
네.
선수 한 명 한 명과 이번에 강봉규 선수 한 명 한 명과 포옹을 나누고 있는 양준혁 선수입니다.
네.
먼저 김성근 감독님으로부터 그리고 꽃다발이 전달됩니다.